태권도를 사랑하는 전국의 태권도 가족 여러분, 해외에서 태권도를 종교처럼 받들며 민간 외교관으로 국위를 선양하고 계시는 해외 태권도 사범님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육 일오 남북 공동선언 이십 주년을 맞이하여 그 의미를 살펴보고 첫 남북 태권도 교류에 따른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육 일오 남북 공동선언은 이천 년 유월 십오일 대한민국의 김대중 대통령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남북 분단 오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정상회담을 갖고 유월 십오일 발표한 남북 지도자가 합의한 최초의 선언입니다. 육 일오 남북 공동선언은 형식적인 측면에서 볼 때에 남북 정상이 머리를 맞대고 이끌어낸 합의라는 점에서 이 성명이 갖는 정치적 무게는 종전의 남북 당국자 간 협의한 것과는 판이하게 다른 것입니다. 내용적 측면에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인데, 남쪽이 그동안 사실상 기피해 오던 자주적 통일 원칙을 재천명한 것이거든요. 그리고 남북 정상이 상대방의 통일 방안인 연방제안과 제이 체제 제이 정부의 남북연합제안의 공통성을 적극적으로 끌어내서 이를 수용할 뜻을 분명히 한 데 있는 것입니다. 두 정상이 팔 일오 남북 가족 친척 방문단 교환과 남측의 비전향 장기수 북송을 비롯해서 경제, 사회, 문화, 체육, 보건 환경 등 제반 분야의 남북 교류 활성화에 합의할 수 있었던 배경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육 일오 남북 공동성명은 남북이 군사적으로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현 상황에서 절실히 요구되고 있는 군비 축소 등의 군사적 대립 완화책을 제시하지 못한 한계를 드러낸 것도 유감입니다.
태권도 분야에서는 이천 년 팔월 이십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남북 태권도 공동시범을 분단 사상 처음으로 연변에서 개최했습니다. 우리의 민족대학인 연변대학과 한국의 충청대학이 공동 주관했고요. 조선태권도위원회가 참가하는 형식으로 열렸습니다. 대실무 책임자는 연변대학의 이천식 교수와 충청대학의 오노균 교수가 공동으로 지휘했고, 북한에서는 김삼덕 시범단장이 참여했습니다. 시범단 공동시범은 북측에서 십오 명, 남측에서 십오 명이 각각 참석하고 팔월 이십오일 연변 실내체육관에서 수많은 관중들이 지켜보는 가운데에 남북 첫 공동 태권도 시범단의 경연이 펼쳐졌습니다. 분단사상 태권도인들의 첫 만남의 역사적 사실로 공동시범은 아주 성공적이었습니다. 팔월 이십오일에는 평양에서 국제태권도연맹 최홍희 총재님께서 직접 연변을 방문하여 사범들의 세미나를 주관해 주시기도 하였습니다. 이때 저녁에 최 총장님과 앞으로 남북 태권도 교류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참 나눈 생각이 지금도 제 머리를 스쳐갑니다. 팔월 이십오일에는 양측이 민족의 명산 백두산을 공동 등반하여 통일의 염원과 친교를 쌓았고, 백두산 천지 입구에서 태권도 공동 수련은 지금도 눈에 선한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당시 한국 측 임원으로는 현재 한양대학에서 후학을 지도하고 있는 윤성기 교수와 충북대학교 초빙 교수를 역임한 이면호 박사가 저를 도와서 참석을 했고요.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이후에 두 달 만에 첫 태권도의 교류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천이 년 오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직접 평양 청춘거리에 있는 태권도 명예전당을 방문한 것입니다. 방북의 주관은 충청대학 남북태권도 연구소가 했고요. 초청은 조선태권도위원회가 했습니다.
방문 목적은 남북 태권도 교류 및 체육시설 참관 등의 목적이었고요. 한국 측 단장으로는 제가 모시고 계시는 정종택 총장님이 맡으셨고, 북측에서는 장웅 아이오씨 위원께서 나오셨습니다. 평양 방문에 따른 초청장은 이천이 년 오월 이일 조선태권도위원회로부터 중국을 경유하여 디에이치엘로 받았고요. 그 내용은 오노균 선생 일행이 편리한 시기에 평양을 방문토록 초청하면서 체류기간 동안의 신변 안전과 편의 제공, 무사 귀환을 보장한다고 하는 내용으로 초청장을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월 삼일에 부속 서류로 참석자의 인적사항과 여권 종류 및 번호, 오월 이십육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평양을 방문하는 일정, 그리고 그에 따른 사증 수속과 관련 내용, 방문 기간, 또 방문 기간 안에 태권도 전당의 방문 시찰, 태권도 시범 참관, 태권도 관계 일꾼 등과의 접촉, 김일성 종합대학 방문, 청소년 궁전, 평양과 묘향산의 문화유적 참관 등을 예견한다고 문서로 알려왔습니다. 저는 오월 십일부터 통일부에 북한 주민 접촉 신고를 하고요, 평양을 방문하는 준비를 본격적으로 했습니다. 우리 일행은 오월 이십팔일 김포공항을 출발하여 베이징을 경유 일 박하고요. 오월 이십구일 고려항공편으로 평양 순안국제공항을 도착하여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청춘거리의 태권도 명예전당을 방문했고요. 또 능라도에 있는 체육시설, 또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는 집단체조와 예술 공연인 그 엄청난 체조, 아리랑 체조 관람, 그리고 묘향산 국제친선 전람관, 김일성 대학 등을 차례로 돌아보고 시찰했습니다. 저희들이 묵은 숙소는 고려호텔이었고요. 또 그 연변 주변에 있는 여러 시설들을 둘러보면서 북한 태권도 시범, 그리고 그 유명한 옥류관 냉면, 또 묘향산에서의 그 철렵, 그리고 국제친선 전람관에 보관 중인 제가 김정일 국방위원장에게 평양 방문으로 선물한 천룡검 등의 생각이 지금도 아련히 납니다. 삼 차 방북은 육일오 이 주년 기념으로 민화협이 금강산 김정숙 휴양소에서 남북 시민사회 대표자 협력회의를 열었는데요. 그때 또 제가 참석을 하게 됩니다. 에, 남측 시민사회 체육연대 대표자 자격으로 참석을 했는데, 북측에서는 한필화 조선체육기술연맹 부위원장 겸 인민회의 최고대의원을 맡고 있는 한필화 선생이 나오셨더라고요. 한필화 부위원장님은 천구백육십사 년 오스트리아 인스부르크에서 열렸던 동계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딴 빙상 국가대표 출신으로 북한 사상 최초로 동계올림픽에서 메달리스트입니다. 아주 유명한 분이거든요. 그리고 그분은 그 이후에 아시아 빙상연맹 부회장도 맡기도 했는데, 이분이 저희들을 맞이하는 북한 측 시민사회 체육단체 대표시더라고요. 이후 한필화 선생은 천구백구십 년 일본 삿포로 동계올림픽 대회에서 남측의 오빠 한필성 씨와 함께 상전해서 국민들을 감동케 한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저는 그때 한필화 북측 대표와 남북 체육 교류에 관한 거, 또 태권도 교류 협력에 관한 사항을 시민사회단체 차원에서 이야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차 방북은 이천오 년 시월 이십오일 나눔 인터내셔널 이윤상 대표하고 서울대학교 병원의 평양 만경대 구역에 세운 평양의료협력센터 준공식에 초청을 받았는데, 서울과 평양의 고려항공의 직항으로 다녀오는 영예를 차지했었습니다. 남측의 시민사회 대표 백십 분이 참가했고요. 그 당시에 저는 체육대표단의 일원으로 참석을 했습니다. 이렇게 남북 교류에 태권도 교류 협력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김대중 정부의 육일오 공동선언의 역할이 매우 컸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그 중간에도 어, 김 대통령께서는 이천이 년 제가 근무하는 에, 충청대학의 졸업식에 에, 지방대학 최초로 참석하셔서 세계 태권도 문화축제를 통한 국위선양, 또 학생들의 세계화, 참 이런 문제에 깊은 관심을 가지시고 격려해 주시는 영광을 받기도 했습니다.
어, 남북 태권도 교류의 물꼬는 국제태권도연맹 최용희 총재님과 당시 아이티에프 사무총장이었던 이용선 현 총재님의 역할이 매우 컸습니다. 고인이 되신 최 총장님께는 명복을 빌고 이용선 총재님께는 감사한 말씀을 전합니다. 이천일 년에는 한국학술진흥재단 특별연구로 또 제가 그 당시에 연구 책임자를 맡았었는데 남북 태권도의 통합을 위한 실천 방안의 연구가 큰 이론적 논거가 되었습니다. 당시의 연구팀으로 지금 국회에서 국정에 여념이 없으신 안민석 교수님, 그리고 연변대학의 이천식 교수님, 경문대학의 이승훈 교수님, 충청대학의 박진웅 교수님 등 연변에서 자료 수집도 하고 백두산 주변인 이도백화에서 조선족의 민족 무술사적 조사를 위하여 공들였던 시간적 노고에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남북 태권도 교류 협력 사업이 잘 추진돼서 통일의 단초가 되고 물꼬가 되길 기원합니다. 현장에 답이 있다는 신념으로 남북 교류에 참여한 지 벌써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오늘 OKTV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유월 이십이일 월요일에는 제칠 강으로 민속명절 단오놀이와 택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만사형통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